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쌍용 뉴스타일 코란도C 2.2의 RX 2륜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당장 차 구매건이 아니시더라도요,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에 대해서는요, 2018년시 2018년 7월이고요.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1인 신조의 통풍 시트, 내비 후방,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, 그 다음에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 차량이 지금 나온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요, 아직 상품화 되기 전에 사진만 몇 장만 올려 있으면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제가 말씀 올리겠습니다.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사진은 별로 없다고 말씀드렸고요. 예, 전면부 대각선이고요. 후측면, 네, 지금 이렇게 좀 잘 나와 있는데요. 블랙박스 2채널, 네, 사진이 많이 안 나와 있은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신조의 통풍 시트 내비 후방 사이드 스텝 보험 이력 0원이고요. 기본적 옵션상은 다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블랙박스 2채널, 그 다음에 룸미러 하이패스, 네, 그 다음에 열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다 나와 있다라고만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면요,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, 뭐 보이상 볼 것도 없겠죠. 자, 보시면 네, 여기 단순 수리도 없고요. 좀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라고 해서요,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뭐 볼 것도 없을 것 같고요. 뭐 이 차량에 대해서는 지금 뭐 1개월에 2,000km 엔진 미션도 보증되고요. 또 하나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, 죄송합니다, 이 사진 때문에요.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1개월에 2,000km 엔진 미션 보증되고요. 2개월에 3,000km 또 추가로 무상보증 신청 가능합니다. 이래서 4개월에 5,000km 무상보증 신청 가능한데요. 범위는 엔진 미션이고요. 1개월에 2,000km는요. 그래서 그 이후로 3개월에 3,000km는요. 엔진 미션, 제동장치, 연료 공급 및 안전장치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. 소정의 금액은 있습니다. 10여만 원 들어가는데 회원님이 다 부담하기에는 그렇고 해서요. 회원님이 10만 원 부담하시고요. 나머지 금액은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부담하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있고요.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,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사전에만 약속이 되신다면 내방 후 출고 때까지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씀 또 또한 드리겠고요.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고요. 또 하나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을 하시면요, 이렇게 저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, 요걸 클릭하시면 www.수입차싸게사기.com 나오고요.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모바일 검색창입니다. 국산차, 수입차 네, 다 나와 있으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코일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코일 매트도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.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중에 하나를 우리 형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설명 다 드렸고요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온다 했으니까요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쌍용 뉴 코란도 스포츠 2.2 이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